그래가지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노? 이제 우리 집으로, 우리 살던 곳 집으로 가야지. 이래가지고 Let's go. 어쨌든 빨리 가라 좀. 아, 좀 이상한 사람들 많이 있죠. 우리 집 여기 어디죠? 아, 저 우리 집 뒤야. 이거 뒤. 우리 집 뒤. 옛날에 촌에, 어릴 때 촌에. 쩡 쩡쩡쩡쩡쩡쩡쩡쩡쩡쩡쩡쩡쩡쩡쩡쩡 슝. 아, 뭐요, 어디요? 난강로. 짠 짠 짠 짠. 가족 쉼터 뭐시기고 시기 뭐도 있고, 어디고 여기가 내 운전해야 되니까 조금 놀이터도 있고. 저런 고향 뒷길도 있고 뭐시 산책로도 있고. 어쨌든 도심에서 이제 조금만 안으로 들어오면 제 고향입니다. 아, 이 고향이 좋지? 아, 네. 저희 고향이 좀 아름답다고 어릴 때도 제가 보기에는 아름다웠거든요. 아름다운 진양호. 제 눈에도 아름다웠습니다. 어린 제 눈에도 이렇게 슉, 이렇게 슉. 배 타고도, 저기 배 타고도 갈 수 있고, 톡 이래 보면 철문도 톡 나오고, 이제 슝. 어쨌든 고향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촌구석에서 막 이래 찌그러져 막 그러다가 생각하는 사람이 많겠지만, 어디서 촌에 올라왔나 이래 하겠지만, 나름 1인 <laughs> 문화예술 그렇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저기는 이제 지금 못 들어갑니다. 저 맨날 걸어 다녔거든요. 이빨 멀거든요, 저거.
버스가 없었을 때. 그래서 내가 저기를 참 좋아하라 합니다. 어릴 때 추억이 많은 저게. 근데 여기 옛날에 밑에 다 이제 강물이었는데, 강이 있었는데 지금 많이 매립이 많이 됐네요. 그래가지고 저래 많이 들었었는데, 아이고 쳐다만 봐도 뭐야, 숨통이 막힙니다. 나는 청산촌에 살아야 돼. 아이고 저거 별로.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가봅시다. 옛날에는 이 땅 여기 밑에 전부 다 강물이었거든요. 강이 뚝길이고 저 뚝길 안에 뱀이 이빠이 많았거든요. <laughs> 저 뚝 돌담 안에 저 뱀들이 도글도글 잘못하면 그저 걸어 내려왔는데, 우리가 옛날에는 뱀 이빠이 많았습니다. 저 안에 돌 사이에 함부로 저 막 돌 사이에 또 손 쑤시면 안 됩니다. 또 뱀한테 물립니다. 우리 어릴 때 경험으로 봐서. 그래가지고 국토교통부가 진주국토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어디로 들어가나 이거 지금. 아, 힘들어. 저도 오래간만에 오기 때문에, 아이씨, 오래간만에 오기 때문에 지금 막 이렇게 많이 발전돼 있지만 옛날엔 다 촌이었거든요. 진주시 청소년 모임 어린이 교통 머시 공원. 이 옛날에 다 강이었어요, 사실은. 강이 더 좋았는데 이런 거 지금은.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봐야 되기 때문에 집에서 이렇게 보시면 저기 다 강이었거든요. 저렇게 강이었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다 강이었거든요. 저 밑에 여기서 우리 엄청 많이 놀았는데, 지금은 수영 금지입니다. <laughs> 내동면 갑시다. Let's go. 올라가네. 나도 수리를 해놨게. 그래도 아유, 내 발이 있으니까 이리 돌아다니지.
발이 있으니 돌아다니지. 버스 타고 올라와봐라 이거. 아, 힘들. 버스 타고 올라오면 참 힘듭니다. 저기 여기 보이시면 이 초소입니다. 초소. 그래가지고 저기를 맨날 내가 걸어서 걸어서 만나는 버스 저까지 가가지고 타고, 저기는 아까 저 건너편은 아까 소개한 곳입니다. 소개 아까 저 건너편은 소개한 곳에서 바라보는 풍경이고, 여기는 안보한다 대한민국 힘찬 우리나라 진주경찰서 멋이고 저저저 하지만, 여기가 진양호 제가 말했죠. 물문화 멋이고 수준 어쩌저쩌고 막 노을공원 이거 다 사실 내가 어릴 때 뛰놀던 곳이거든요. 그래 저리로 올라가는 길은 이제 저 공원으로 올라가는 길고, 저 우리 어머니가 세레모니를 한 곳은 저겁니다. 저기서 세레모니를 돌았다 보면 되죠, 그죠? 미친 것도 아니고, 그죠? 애를 갖다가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저기서 제가 일단은 차를 주차를 해놓고 저리 올라가면 정말 전망이 진짜 좋은 데가 있는데 출입금지네요. 지금 출입금지네. 힘들어. Oh my God! 정신이 없다. 아, 내가 이거 저도 고향을 오래간만에 오기 때문에 지금 몇 년 만에 저기 왔는데, 아이씨, 일단은 힘드니까 정신없어가지고 이거 차키 또 내린 거 아이가. <laughs> 여기가 제가 뛰놀던 곳입니다. 어릴 때 뛰놀던 곳. 저기는 옛날에 발전소가 있었는데 지금 발전소가 없어지고, 저리 올라가면 진짜 전망이 좋은 곳이 우리 공원 쪽으로 탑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저리 올라가면 탑도 있고 막 진짜 더 멋진 곳이 나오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아, 저도 여기 오래간만에 정말 몇 년 만에 오네요. <laughs> 어째 내 불꽃 태어난 줄을 어찌 아시고 하나님이 또 이렇게 멋지게 주변을 만들어 놓으셨다. 우리 고향 <laughs> 떠나고 나서. 짜잔. 이게 무슨 동상이에요? 근데 물을 상징하겠지 뭐. 물방울이겠지 뭐. 저래가 있습니다. 아, 힘들어. 노을 예술마당, 물개, 아름다운 진양호. 아휴. 그래가지고 <laughs> 여기 맞습니다. 남강 다목적 댐. <laughs> 남강댐이랬거든. 남강댐. 저거 보시죠. 엄청 저 다리가 사실은 엄청 길죠. 다리가 저 아까 저 끝에서 바라본 그에서 이까지는 걸어온. 어이구야, 어린애가 얼마나 다리가 아팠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우리 고향입니다. 아까 저쪽에서 봤죠? 끝에서 지금 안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짜잔. 힘들어. 일단 여기까지 하고. 힘들어. 야, 끊어라 이제. 왜 이러나.